조일알미늄 이천이백 원. 이런 종목이 막 십 퍼센트 날라가요 지금. 현대바이오, 코데즈 컴바인. 하... 자, 코데즈 컴바인. 자, 내려오면은 이거 무조건 담아요. 저 얼마, 이 얼마야 지금? 아, 이 정도 가격이면은 뭐 조금 더 내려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, 자, 이천오백오십오 원 딱 주문 넣으면은 요거는 무조건 들어가요. 들어갔죠? 지금 공구 시 십이 분이네요. 알루미늄하고 코데즈 컴바인으로 포트 오늘 딱 그 꾸리고 주저앉아 버렸네. 자, 이런 모습 보이면은 일단 오늘 고점, 어, 뚫어, 뚫어야 됩니다. 지금, 지금 같은 경우는 지지부진하면은 일단 여기서 어느 정도 먹고 나오는 게 좋아요. 자, 뭐 이런 거는 따질 거 없어요. 그냥 지금 가격. 자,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, 삼백오십 원, 뭐 삼백오십 원에다 이거 놓으면은, 어, 들어가겠네요. 이만 사천삼백오십 원 스코네. 자, 사백 원. 이만 사천사백 원에다가 주문 넣으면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거 뭐야, 지금 시간 공구 시 삼십팔 분 사백오십 원에 올려버려. 씨. 그냥 무조건 들어가. 자, 라이프시맨 구천백 원에서 이백오십 원, 그러면 삼 퍼센트밖에 못 간 거네요. 라이프시맨. 자, 라이프시맨도 들어갈게요. 자, 라이프시맨. 아, 삼백, 사백 원 밑에서 들어가야 되는데. 사백 원, 구천사백 원 밑에서 들어가야 돼. 한 만 이백 원에다가 이거 주문 넣어놔야 돼요. 만 이백 원에다가. 에휴, 막 대박은 안 터지네. 자, 나왔다. 그죠? 아, 여기 현대바이오 한번 또 공략해 볼게요. 현대바이오. 자, 지금, 지금이다. 삼만 이천 원. 삼만 이천 원 일단 가격부터 적고, 현대바이오.
열 시 구 분 현대바이오 충분히 들어가죠. 맘만 먹으면 구백오십 원에도 들어가겠네. 어, 왜 그래요? 여기, 여기 살아있잖아요. 여기 요 라인. 자, 모다이노칩 한번 들어갈까요? 빨리 먹고 나와야 되겠다. 모다이노칩 지금 뭐 얼마야? 구천, 오천백사십 원? 자, 지금 좋다. 오천백사십 원. 오케이. 오천백사십 원 충분히 들어가죠. 시장가로. 소니 관련된 그거죠? 전기차. 뭐 애플하고도 관련돼 있고. 삼백오십 원 끝. 삼백삼십 원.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격. 그죠? 오천삼백삼십 원.